자, 오늘 배우는 거의 포인트는 반박자 빠른 슛이에요. 한 30cm, 50cm만 나와도 각이 열려요. 디딤발이 골대보다 더 바깥쪽에 있어야 돼요. 이거예요. 이번에 이제 첫 유관중 경기를 했는데 그 정한민 선수랑 한승규 선수가 진짜 기가 막힌 골을 넣었거든요. 밖에서 안쪽으로 치면서 수비 따라오면서 내가 여기서 볼 때는 골대 각이 안 보인단 말이야. 여기서 볼 때는. 근데 여기서 한 30cm, 50cm만 나와도 각이 열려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타이밍이 빨리 해야 된단 말이야. 타이밍이. 이 정도만 밀어놔도 슈팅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짧은 순간에 툭 치고 슈팅까지 나가면 수비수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골키퍼도 타이밍을 잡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오늘 배우는 거의 포인트는 반박자 빠른 슛이에요. 밀어놓고 하나, 둘, 셋 하고 차는 게 아닙니다.
굴러가는 건 예상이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나는 디딤발을 어디 놓을지를 정확히 봐야 돼. 스텝이 빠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자, 너무 길죠. 자, 이게 타이밍이 두 발자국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진짜 순간 차이가 정말 큽니다.
아, 몸이 안
오케이. 가장 중요한 거는 디딤발을 먼저 잘 맞추는 거예요. 지금 꽁국씨 같은 경우에는 디딤발이 너무 앞을 향하고 있어요. 앞을. 감아차기 스윙은 이렇게 안쪽으로 감아 들어가기 때문에 디딤발이 골대보다 더 바깥쪽에 있어야 돼요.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감기는 거예요. 몸이 같이 이 방향으로 쭉 나간다 생각해. 몸이 발목 딱 고정시키고. 자, 또 몸이 이렇게 돌아가 버려. 몸이 계속 바깥쪽 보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몸이 보고 있어야 돼, 이렇게. 다시. 자, 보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여기. 마지막, 이거는 이제 저의 꿀팁이에요, 저의. 자, 저는 이제 기본 감아차기를 하면, 자, 이런 감아차기가 있죠. 자, 이런 감아차기도 있는데, 저는 이제 뚝떨감이라고, 이제 뚝 떨어지는 감아차기. 자, 저는 이제 이거를 굉장히 이제 잘 쓰는데, 뚝떨감은 공이 한번 둥 뜨기 때문에 키퍼가 막을 생각도 못해. 자, 뚝떨감. 아, 이거 어떻게 막아?
아, 네. 오늘 꽁국씨랑 한승규 선수의 감아차기 오늘 한번 해봤는데, 우리가 지금 정한민 선수 이제 꺾어차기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볼 때는 감아차기 하는 것도 조금 <laughs> 벅찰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오늘 감아차기 하고 다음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꺾어차기까지 한번 마스터하는 거 보여주는 걸로.
Riding low and flying high, we can reach the morning light. Come on, baby, you should take my hand. I got bottles, I got booze, roll the dice, you'll never.
이게 혼자 하면 잘 돼.